오늘 소개할 인물은 김채원이다. 김채원은 2000년 8월 1일 생으로 서울특별시 강남구 포이동에서 태어났다. 포이동은 현재 개포동이라고 한다. 김채원의 MBTI는 ISTP다. 원래는 ISFP였는데 ISTP로 바뀌었다고 한다. 김채원은 프로듀스 48에 출연해 이름을 알렸고 아이즈원으로 데뷔를 하게 된다. 그리고 2022년 르세라핌의 리더로 다시 활동을 시작하게 된다. 고등학교 입학 전까지는 혼자 춤추고 노래를 불렀던 김채원. 그랬던 그녀는 고등학교 입학 후 아이돌이 되고 싶었다고 한다. 그렇게 아이돌이 되기 위해 오디션을 보기 시작했고 울림엔터테인먼트에 합격했다. 그리고 약 11개월 후 프로듀스 48에 출연하게 되었다고 한다. 김채원은 단발머리가 신의 한 수였다. 원래에도 이쁘다는 평이 자자했던 김채원. 그런데 아이즈원 활동 당시 단발머리로 등장했는데 이 모습에 많은 사람들의 관심이 폭발했다. 바로 단발머리가 너무 찰떡같이 잘 어울렸던 것. 김채원 본인도 처음엔 걱정했는데 반응이 좋아서 다행이었다고 한다. 닮은 꼴로도 스트리머 우정잉 그리고 에스파의 윈터가 거론되기도 한다. 김채원은 얼굴에 흉터가 있다. 김채원의 얼굴을 가까이서 잘 보면 입술 위쪽에 작은 흉터가 있다고 한다. 어린 시절 강아지와 놀다가 생긴 것이라고 한다. 김채원은 특이한 버릇을 하나 가지고 있다. 그것은 바로 냄새를 맡는 버릇이다. 음식을 먹기 전 항상 냄새를 먼저 맡은 후 먹는 영상들이 만들어지기도 했다. 김채원은 작은 키에도 불구하고 좋은 피지컬을 가진 편이다. 김채원의 키는 163cm로 그리 크지 않은 키지만 팔다리가 긴 편이고 소두라 비율이 뛰어나다. 김채원이 가장 좋아하는 영화는 스타이즈 본이다. 같은 아이즈원 멤버였던 김민주와 같이 보고 펑펑 울었다고 한다. 김채원은 커피를 좋아하지 않는다. VLIV에서 김채원은 아이스티를 아메리카노인 척 마신다고 밝혔다. 그리고 고수와 오이도 싫어한다고 한다. 김채원은 확고한 민초단이다. 민트초코 다음으로 좋아하는 맛은 애플민트라고 한다. 김채원은 검은색을 좋아한다. 검은색은 어떻게 보면 화려하고 또 어떻게 보면 단정하고 차분한 색이라며 본인의 양면성을 표현할 수 있는 색이라고 생각한다고 한다. 김채원은 도전하는 것을 좋아한다. 새로운 것을 시작하는 데 있어서 두려워하지 않고 도전하는 것을 좋아한다고 한다. 그 이유는 자신의 색다른 모습을 발견할 수 있어서라고 한다. 그래서 르세라핌으로 다시 활동을 시작했을 당시 제일 듣고 싶었던 말이 내가 알던 채원이가 아니다 라는 말이었다고 한다. 김채원은 진한 쌍꺼풀로 쌍수 오해를 받았었다. 김채원은 상당히 진한 편이라 많은 사람들에게 오해를 받아 논란이 된 적이 있다. 그러나 어린 시절 사진들이 공개되었는데 어렸을 때도 똑같이 쌍꺼풀이 진하게 있는 것이 보여지며 논란이 사라졌다. 김채원에겐 허벅지에 매력점이 있다. 왼쪽 허벅지에 눈에 띄는 큰 점이 있는데 이 점이 김채원의 매력 포인트라고 한다. 오늘의 인물 김채원이다.